자, 여러분들은 샷시 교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 영상 꼭 필수적으로 보십시오. 다른 게 아니고 이 샷시는 교체한 지가 10개월밖에 안 됐어요. 1년이 안 됐어요. 이제 첫 겨울을 만났어요. 첫 겨울을 만났는데 결로가 너무 생기고 되게 춥습니다. 이게 단창인데. 그래서 KCC는 요걸 썼습니다. 요건 뉴프라임이라고, 지금 보시면은 뉴프라임이라고 이걸 썼어요. 140바를 썼는데 문짝을 이 140바에 맞지 않는 문짝을 쓴 거예요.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, 이거를 정상적인 제품을 써야 되는데 정상적인 제품을 안 쓰고 일종의 좀 저가를 썼겠죠. 저가를 쓰다 보니까 지금 이 보강대가 밑에는 하부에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. 자, 그러면 여기는 붙어요. 여기는 붙어요. 여기는 왜 붙을까요? 여기는 핸들을 달기 위해서 체결을 위해서 피스를 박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보강대를 넣습니다. 근데 하부 쪽에는 아예 안 넣어요. 아예 안 넣게 되면은 뭐가 문제냐, 하부는 로라라는 게 있어요. 바퀴가 있습니다. 바퀴가 체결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보강대를 넣어야 되는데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. 근데 보면 보강대를 안 넣어요. 그러면 이게 1년이고 2년 딱 지나잖아요. 지나면 무슨 현상이 생겨요? 바퀴가 이탈할 수가 있어요. 그럼 창이 빠질 수 있어요. 그래서 절대 보강대는 무조건 넣어야 된다. 그래서 샷시 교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은 무조건 이 영상을 꼭 봐주시고요. 항상 계약서나 쓸 적에 보강대가 사면이 다 들어간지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